그 다음에 some people have mottos and the others don't. 어떤 사람들은 좌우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others는 다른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여러분 뭐 학교에서 some, others, the others 뭐 이런 거 많이 배우셨죠? 근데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 이렇게 인구가 있어요. 막 이렇게 인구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학생이다. 어떤 사람들은 뭐 일을 하는 직장인이다. 그럼 이 그룹밖에 없을까요? 아니죠. 여기 뭐 우리 엄마처럼 주부도 있을 것이고 애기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그룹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여러 가지 그룹 중에서 어떤 그룹은 뭐다? 그럴 때 some을 써주시는 거고, 그리고 얘 말고 또 다른 그룹. 근데 이제 얘 두, 두 그룹을 제외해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얘 빼고 또 다른 그룹을 말할 때는 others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don't. 뭐 한다? 좌우명을 가지고 있지 않다. 원래 얘는 others don't have mottos였는데 어차피 앞에 have mottos가 있기 때문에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좌우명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없다. 그러면은 좌우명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좀 애매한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some이랑 others가 쓰인 거예요. 이것도 the others라고 해버리면은 좌우명을 가진 사람이 있다. 그런데 이 그룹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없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 the others라고 쓰시면 안 되고 others라고 쓰셔야 돼요. 누가 누가 가지고 있는지 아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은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but 그러나 many great people in history had their own mottos and lived by them. 그런데 많은 훌륭한 사람들, 어디에 있는 많은 훌륭한 사람들? In history. 역사 속에 있는 많은 훌륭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대요. 그들 자신만의 좌우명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리고 자, 여기 lived by 좀 뭔가 어, 낯선 게 나오는데 live는 살다라는 뜻이죠. 근데 live by가 나오면은 무엇에 따라 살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야, 저 사람은 항상 규칙에 따라서 살아 라고 할 때 live by the rule 이런 식으로. 그래서 live by는 뭐 어떤 원칙을 지키면서 무엇에 따라서 살다라는 뜻인데 그것들에 따라서 산대요. 그럼 그것들이 뭘까? 여기 있죠, 여기 mottos. 그쵸? 역사 속에 많은 훌륭한 사람들이 그들만의 좌우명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리고 그 좌우명에 따라서 살았대요. 그쵸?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뭐다? mottos가 되겠죠. Their mottos. 그쵸?
Do you have a motto? 당신은 좌우명이 있습니까? If not, why don't you make one? 만약 아니라면, 뭐가 아니라면? 그 앞에 나와 있죠? 당신은 좌우명이 있습니까? If not, 그렇지 않다면, 당신이 좌우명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럼 얘 풀어서 쓰면 if you, 만약에 당신이 don't have a motto가 되겠죠. 원래는 이렇게 긴 문장이었는데 어차피 앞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 다 아니까 얘 빼주고 얘 빼주고 다 빼주고 if not만 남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우리 why don't you는 요거 듣기 할 때도 굉장히 뭐 중요한 포인트로 많이 나오는데 why don't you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죠. 뭐뭐 하는 것이 어때? 그래서 얘는 제안을 하는 표현인데 얘 뭐랑 바꿔 쓸 수 있죠? How about? How about ing로 바꿔 쓸 수 있죠. 또 뭐 how 대신에 what about, what about 뭐 ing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죠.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래서 너가 하나 만드는 것이 어떠니? 그 좌우명 있잖아요. 좌우명. 그래서 하나 만드는 것이 어떠니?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면서 이 본문이 끝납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문법 포인트와 중요한 구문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